안녕하세요, 혜강호정입니다. 자, 위메이드 주식입니다. 어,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 어, 마음 속썩이고 있는 어, 대표적인 게임 업종 가운데서 위메이드 주식인데요. 어, 그래도 최근에 어, 낙폭은 크게 키우지 않으면서 어, 그래도 방어를 좀 잘해주고 있다라는 점에서 그래도 좀 긍정적으로 좀 볼 수 있겠고요. 어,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가지 우리가 긍정적인 신호를 좀 볼 수 있는 부분들을 제가 오늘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함께 하시면서 위메이드 주식에 대한 방향성 함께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위메이드 주식은 뭐 대표적으로 낙폭 과대 종목이죠. 크게 하락했고요. 어, 그 사이에 이제 실적도 뭐 역시 어, 영향을 좀 미쳤죠. 실적 악재가 워낙에 컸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주가에 좀 반영됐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워낙 어, 덩치, 그러니까 코스닥 시장에서 위메이드가 차지하고 있는 게임 업종 내에서 이 덩치로 놓고 봤을 때는 어, 시총이 워낙 뭐 지금 많이 빠져 있는 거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워낙에 지금 주가가 저평가 국면에 있는 건 맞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러면 위메이드 주식이 자, 이렇게 빠진 이후에 그러면 최근에 우리가 기술적으로 놓고 봤을 때 뭐 얼마 정도는 회복해야 된다, 뭐 어떻게 어떻게 좀 그림을 그려가야 된다는 거 계속적으로 제가 지금 분석을 좀 해드리고 있잖아요. 자, 그런 부분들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어, 단기적으로는 여기 지금 추세, 예, 추세 상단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락 추세 상단에 있는데 보시게 되면 이 가장 중요한 게 이런 부분들입니다. 보세요. 저점이 분명히 낮아져요. 예, 저점이 낮아지면서 신저가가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잖아요. 최근에 이렇게 신저가가 다시 한번 나왔고 오십이 주 신저가. 자, 근데 위에서 보면 고점도 낮아지죠. 고점도 지속적으로 좀 낮아지고 있어요. 다만 이제 저점의 그 떨어지는 폭 자체가 폭 자체가 좀 축소되고 있다라는 점에서 좀 긍정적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부분들이에요. 최근 들어서 좀 좁아지면서 좀 왈닥이 좀 크게 크게 변동성이 커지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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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는 게 아니고 어 이렇게 떨어졌다가 이렇게 떨어졌지만 여기서 점점 점점 축소되고 있다라는 거. 예, 그 점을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거를 우리가 힌트를 얻을 수 있는 게 제가 지금 굳이 이렇게 선을 안 그려도요, 바로 후행성으로 따라오는 가격 이동 평균선들만 보더라도 투자자분들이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가격 이동 평균선들이 지금 다 모여 있잖아요. 지금 이제 모여 있는 수준까지 온 겁니다. 그럼 우리가 이걸 우리가 어 이격도가 좀 좁아졌다라고 좀 어 말을 하는데, 그럼 이격도가 지금 이렇게 좁아진 구간에서 우리가 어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삼만 칠천 원, 삼만 칠천 원만 일단 좀 넘겨서 안착되자 어 라고 좀 말씀드리고 있는데, 그 삼만 칠천 원 자리가 지금 이 정도 자리예요. 주간 차트에서 그래도 오 주선 지켜주면서 어 이번 주 양봉 캔들 나오고 있고, 월간 차트에서는 예, 오, 오선, 오선, 오 개월선이죠. 어, 오선.
삼만 칠천 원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이 자리가 넘어가면 오선 회복되는 거예요. 월간 차트에서 오선 회복되면서 양봉 캔들 나오는 거고, 주간 차트도 양봉 캔들이 나오겠죠. 자, 그런 그림들이고, 그러면 일간 차트에서도 마찬가지죠. 삼만 칠천 원이 넘어간다는 얘기는 어떤 의미입니까? 자, 이렇게 한번 볼게요. 여기죠, 여기. 강력하게 무너졌었던 육십 일 추세선을 무너진 다음에, 어, 이때가 일자가 오월 십일이거든요. 오월 십일 무너진 이후에는 이렇게 추세가 무너졌고, 여기 육십 선 회복하려다가 다시 한번 급락 나와서 이렇게 무너졌잖아요. 그 이후로는 육십 선 넘어가면 밀렸어요. 여기와 마찬가지죠. 넘어가면 밀렸습니다. 근데 이제 삼만 칠천 원 자리 정도까지 여기 지금 육십 선이 내려와 있잖아요. 그렇다고 보면, 어, 위메이드가 다시 추가적으로 이렇게 급락으로, 어, 가지만 않는다면 삼만 칠천 원 정도만 회복해 준다면 다시 이제 추세 자체가 육십 일 추세선을 넘어갔기 때문에 우상향으로 좀 볼 수가 있는 거죠. 과거 이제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됩니다. 네, 이와 같은 시기들이죠. 육십 선을 돌파해서 넘어가면 일단은 우상향으로 우리가 보는 거니까 투자 심리 자체가 긍정적으로 바뀌는 거죠. 네, 부정에서 긍정적으로 바뀌는 겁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오늘 어쨌든 뭐 매수 신호가, 어, 화살표 매수 신호가, 어, 최근 들어서 반복적으로 뭐 매수 매도 신호가 횡보 구간에서는 나옵니다. 자, 근데 오랜만에 오늘, 어, 매수 신호가 좀 발생되고 있다는 점. 물론 이제 종가까지는 봐야 되겠습니다만 오늘 큰 틀에서는 뭐 주가가 많이 빠질 일은 없으니까, 예, 위메이드 주가도 오늘 매수 신호가 좀 유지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수급적으로 한번 보시게 되면 최근에 외국인, 어, 외국계 창구에서 순매수가 좀 들어오고 있고, 연속적으로 들어오고 있고, 오늘도 들어오고 있죠. 자, 그리고 기관 투자자 쪽에서도 네, 수급들이 기관에서도 담아주고 있다. 특히 연기금, 사모, 투신. 네, 그 다음에 장기적으로 보고 있는 금융투자 쪽에서도 이렇게, 예, 꾸준하게 최근에 들어오고 있고, 반대로 개인 투자자 수급들은 뭐 빠져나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 제 채널을 영상을 보고 계신 우리 구독자분들은 팔면 안 됩니다. 지금 자리에서 팔면 정말 손해예요. 예. 이렇게 팔고 나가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지수가 지금 방어가 잘 되고 있는데, 일단은 지수가 이렇게 튀어 오르면 오를수록 결국 개인 투자자들은 자꾸자꾸 매물을 내놓을 겁니다. 그래서 매도를 빠져나갈 거고요. 어, 중요한 건 그러면 이렇게 주가가 이렇게 빠져나가는 사이에서 주가가 그러면 얼마 정도까지 우리가 올라갈 것을 기대해야 되느냐. 일 차적으로 앞서서 말씀드렸던 구간들을 말씀드리면 일단은 사만 이천 원이죠.
언제요? 예, 시월달. 우리 시월달 기대할 수 있는 목표치가 일단 사만 이천 원 정도 보자라고 좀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사만 이천 원 정도 회복 일단은 기대를 해보겠고요. 지금 현재 주가 수준에서도 어, 약 한 십육 퍼센트 정도의 상승 여력을 좀 기대하고 있는 겁니다. 예, 그렇게 기대하고 있는 거고요. 실제 이제 그 위메이드 주식들 한번 쭉 보시게 되면, 위메이드뿐만 아니라 이렇게 게임 업종들 한번 쭉 보게 되면 대부분 다입니다. 여기 크래프톤, 엔씨소프트, 넷마블, 조금 더 가까이 볼게요. 자, 요렇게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뭐 넷마블, 크래프톤, 네, 그 다음에 엔씨소프트, 넷마블, 네, 더블유게임즈, 뭐 엔에이치엠, 펄어비스, 카카오게임즈, 위메이드, 네, 넥슨게임즈, 네오위즈, 이렇게 쭉쭉쭉 보시게 되면 대부분 종목들이 다 바닥에 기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 위메이드의 뭐 어떤 특별한 위메이드 주식이 문제가 있다기보다는 게임 업종 전체적으로 수급을 빼버렸다는 거죠. 예, 빼버렸다는 거고, 어, 대표적으로 또 낙폭 과대인데다가 지수와 반대로 움직였고, 그쵸. 최근에는 뭐 지수 흔들림에, 어, 그나마라도 좀 방어를 해주고 있는 게 위메이드인데, 어, 그래도 이렇게 좀, 어, 더 이상 무너지지 않으면서 버텨주고 있는 게 가장 그래도 긍정적이다. 그리고 카카오 게임즈도 마찬가지겠습니다만, 그래도 게임 업종 가운데서도 하반기 삼 분기, 사 분기 그래도 실적들이 조금 돌아 나올 수 있는 것들을 좀 기대할 수 있는 종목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서 좀 관점을 놓고 보면, 어, 위메이드가 그래 지금 정도 수준에서는 더 빠지기는 좀 곤란하다. 네, 물론 대외 변수가 아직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니잖아요. 뭐 미국에서 뭐 최근에 디폴트 관련된 이슈, 어, 정부 그 디폴트 관련된 이슈들 연기했잖아요. 그렇죠? 십일월 달로 연기시켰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 뭐 팔레스타인 이 지금 전쟁 부분도 최근에 어, 주말에 어, 연휴 기간에 터진 부분들이 뭐 해결된 점이 하나도 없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미국에서 하원 의장, 예, 내려왔잖아요. 떨궜잖아요. 떨군 다음에 새로 지금 재선출을 해야 되는데, 그 재선출을 해야 돼, 해야지 어쨌든 미국, 미국 의회가 돌아갈 거고, 뭐 이스라엘을 지원하든지 말든지도 뭐 결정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아직 결정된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전히 지금 대외 변수들은, 악재들은 산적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을 우리가 놓고 봤을 때는 뭐 위메이드가 지금 저점이냐 바닥이다 뭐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만, 그래도 긍정적인 신호들이 나타나고 있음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고요.
하반기 뭐 실적들이 뭐 삼 분기, 사 분기, 뭐 특히 삼 분기는 아직 적자로 전망치가 나와 있습니다만, 예, 삼 분기 일단 기저효과, 작년도 삼 분기 대비해서는 좀 좋아질 것으로 보고 있으니까 기저효과, 그 다음에 어, 우리 사 분기는 그래도 흑자로 좀 영업이익이 흑자로 돌아서는 거, 이거를 좀 기대해보자라는 건데, 그러면 위메이드 주가가 지금부터도 뭐 얼마나 더 빠질 수 있겠느냐라고 놓고 보면, 뭐 물론 여기 뭐 삼만 원 초반대, 지금 삼만 육천 원 정도니까요. 최근에 여기 저점이었던 뭐 삼만 원 수준까지도 내려갈 수도 있죠. 대외 변수가 더 악재로 더 커지면 코스닥 지수가 더 많이 밀릴 거니까, 그러면 그러면 위메이드 주식도 떨어질 수는 있죠. 있습니다만, 어, 지금은 조금 시간 싸움을 하면서 좀 버텨내야 되는 구간들이다. 좀 힘을 내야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겠고요. 일단은 우선적으로 기술적으로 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여기 추세 상단을 일단 돌파해놓고 여기서 비비고 있잖아요. 이 아래로 더 떨어지면 좀 불리합니다. 이 아래로 떨어지지 않기를 좀 바라고 있는 거예요. 그쵸? 예, 이 아래로 떨어지지 않으면서 여기서 비비더라도 비비면서 여기가 지켜져야 된다. 예, 지켜져야 된다는 얘기 말씀드리겠고, 어, 그리고 여기 있죠? 여기 하단 영역 보, 보게 되면 여기 최근에 바닥 잡았던 여기, 예, 여기 영역이 다시 한번 뭐 이탈되면서 신저가가 다시 한번 갱신되지 않는 이상은, 아, 위메이드 그래도 조금은 지금부터는 긍정적으로 좀 보자. 예, 코스피나 코스닥 지수도 마찬가지고 미국 증시도 마찬가지겠습니다만 더 큰 폭으로 막 더 떨어지지 않는 이상은 어, 이 정도 수준에서는 그래도 좀 버티지 않을까, 이렇게 좀 기대를 해보면서 삼만 칠천 원 회복을 우리는 좀 기대를 해봐야 된다. 이 관점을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에게 의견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위메이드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어, 지금은 힘든 구간입니다. 어, 누구나 다 힘든 구간에 다 있으니까요. 위메이드 조금만 좀 버텨내시고 시간 싸움을 좀 하, 해주시면서 삼만 칠천 원 회복, 단계적으로 우리가 삼만 칠천 원, 그리고 이달은 사만 이천 원 어, 정도 최대 목표로 좀 보고 반등을 좀 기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게임 업종 전반적으로도 오늘 뭐 수급적으로도 긍정적이고요. 어, 전체적으로 뭐 코스닥 시장이 좀, 어, 좋은, 어, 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만, 보시게 되면 조금 이제 오전 장 초반보다는 조금 힘이 빠지고 있어요. 예. 아무래도, 아무래도 대외 변수들이 산적해 있기 때문에 이 부분 때문이니까요. 그렇게 너무 저 힘들게, 어, 어렵게만 보지 마시고 좀 더 긍정적으로 보자. 자, 그리고 대외 변수 또 한 가지 추가적으로 좀 말씀드리면, 오늘 밤에 미국 한국 시각으로 아홉 시 반이죠. 밤 아홉 시 반에 예, 미국에서 생산자 물가 지표 나오고, 내일은, 어, 내일 밤에는 소비자 물가 지표 나옵니다. 이 물가 지표들은 미국 금리 결정에 상당히 중요한 지표로 활용하기 때문에, 어, 미국 증시의 변동성에 영향을 주고, 그 역시 또 우리나라에 또 변동성을 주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오늘 밤하고, 어, 내일 밤 정도까지는, 어, 미국 증시 변동성. 그러면 우리 한국 증시로 놓고 보면 오늘이 수요일이니까요. 목요일, 금요일까지는 어쨌든 시장이 뭐 바닥을 좀 잡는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뭐 급등으로 막 치고 나가면 뭐 무조건 좋습니다만, 자, 코스닥 지수 보고 말씀드릴게요. 코스닥 지수가 물론 여기서 무조건 치고 나가면 무조건 좋죠. 이거는 무조건 좋은 일입니다. 다만 이제 그렇게 치고 나가지 못하더라도 바닥 정도만 좀 다져줘도 좋다는 겁니다. 예, 제가 얘기하는 건 그거예요. 저가를 다시 한번 갱신해서 내려가기보다는 바닥 정도 지켜주는 게 일단은 어, 이번 주 금요일까지는 상당히 좀 중요하다. 그 과정에서 우리 위메이드가 역할을 잘 해주는지도 함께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위메이드는 어쨌든 오늘 어, 매수 신호가 좀 뜨고 있다. 아, 종가까지는 좀 체크하시면서 어, 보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위메이드 분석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더 좋은 내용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